자, 마지막 십이 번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른쪽 글 달력에서요, 다섯 개의 수를 십자가 모양 고치 고를 때요, 다음에 답하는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문제입니다. 자, 가운데의 수를 x라고 할 때요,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에 있는 수 차례대로 x를 사용한 식으로 표현하는 문제 되겠습니다. 사실 보시죠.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결국 이 가운데 있는 수, 이 부분을 제가 x자 둔 거예요. 그랬을 때 위쪽, 아래쪽, 왼쪽, 오른쪽의 수들을 차례대로 x를 이용한 식으로 지금 표현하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같이 볼게요. 자, 우리가 달력에서요, 바로 위쪽 칸, 아래쪽 칸은 무슨 관계 있죠? 그쵸? 앞에 있는 칸은 뭐냐, 위쪽에 있는 칸은 뭐냐면 일주일 더 빠른 칸이 되는 것이고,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칸은 일주일 더 느린 칸입니다. 일주일은 며칠? 칠 일이요, 칠 일. 결국에는 위쪽에 있는 칸은 칠 일 빠른 것이고 아래쪽에 있는 칸은 칠 일 더 늦은 것을 볼 수 있겠죠? 아, 결국에는 위쪽은 어떻게 쓸 수 있다? 원래 날짜보다 칠 일 빠른 거니까 x에서 칠을 빼줘야겠죠? 결국 위쪽은 x 빼기 칠 되는 것이고 아래쪽은 x 더하기 칠 되겠습니다. 자, 왼쪽의 경우에는요, 지금 날짜보다 어떻게 된 거 하루가 더 빠른 거니까 일을 빼줘야겠죠? 왼쪽은 x 빼기 일, 오른쪽은 x 더하기 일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자, 일에서 구 다섯 개의 수의 합이 팔십일 때요, 다섯 개의 수를 구하는 문제 되겠습니다. 구해볼게요. 자, 결국에는 다섯 개의 수의 합 되는 거니까 다섯 개의 수를 다 더해보셔야겠죠? 더해보게 되면 결국 x 빼기 칠 더하기 x 더하기 칠 더하기 x 더하기 x 마이너스 일 더하기 x 더하기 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보게 되면 칠 빼기 칠 보이나요? 그쵸, 여기는 영 되는 것이고 다시 써볼게요. 여기서 칠 빼기 칠은 영 되는 것이고 일 빼기 일도 영 됩니다. 그럼 x 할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결국 뭐가 된다? 그쵸, 오 엑스 되는 것이고 요것이 얼마? 팔십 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자, 결국 오 엑스가 팔십 되는 거니까 x는 얼마다? 오분의 팔십 돼가지고 약 정답 얼마다? 십육 되는 걸 알 수 있는 것이고요. 자, 문제에서 구하고자 하는 거는 x가 아니라 뭘 구하는 거죠? 다섯 개의 수를 구하는 것이 목표 되는 거니까 x를 하나 대입해주게 되면 십육 빼기 칠은 구 되는 것이고 십육 더하기 칠은 이십삼, x는 십육 되는 것이고 십육 빼기 일은 십오, 십육 더하기 일은 십칠 돼가지고 이런 식으로 다섯 개 숫자 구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되었죠? 자, 이렇게 해서 마지막 십이 번까지 풀어봤는데요. 어, 특히 일차 방정식 활용 문제 같은 경우는요, 반드시 네 단계. 첫 번째는 구하고자 하는 것을 미지수 x로 둔 다음에 이 단계는 우리가 알고 있는 식을 활용해가지고 그리고 문제의 조건을 활용해서 방정식을 세우고 나서, 그리고 우리가 여기가 등식의 성질 그리고 이항을 활용해가지고 x를 구한 다음에 그 x가 맞는지를 한번 확인해 보시는, 보는 과정까지 잘 기억하셔가지고요, 문제 풀어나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전체 이 다시 이 단원에 대한 중단원 마무리 문제 모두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